저도 지금 핸드폰 지금 막 울려요. 죽인다고. 빨리 앉으라고.
아, 기관사군이 아니구나. 권사군이네.
약분 때 기절 받고 뛰어오는 사람 제외하고 그냥 손 떼세요.
그 선 두 개 오잖아요. 그 폴짝폴짝 뛰어다니세요. 제일 좋아요, 그게.
이상가족 확인해주세요. 그죠? 마지막으로 가요.
자, 갈게요. Ready, go.
정순 일 번 준비해주세요. 정순 일 번 출발, 이 번 준비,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그 약분이요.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빨간 거부터 와요. 기절 먼저.
칠 번 출발, 팔 번 준비,
기절.
팔 번 출발, 구 번 준비,
민검님 바로 나가세요. 꼬이면 안 돼요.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민검님 늦었어요.
십 번 출발. 못 나가신 분 있으시면 준비해주세요.
모장군 쪽 꼬마님 빼고 다 전부 다 약딜이요.
못 나가신 분 출발.
순 약분이요. 빨간 거부터요. 먹이고 기절. 제가 띄울게요. 먹이고 기절.
반격 조심.
반격. 또 약분이요. 빨간 거부터 와요. 기절 먼저. 기절.
레버 재정렬.
얘도 오지게 뺐다.
역순 십 번 준비해주세요.
순장군 넉백 조심하세요. 넉백. 아, 다행이다.
역순 십 번 준비. 역순 십 번 출발, 이 번 준비,
제가 먼저 나올게요. 아, 제가 띄우고 나올게요.
예.
띄우고.
예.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기, 기절. 노컷. 오케이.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칠 번 출발. 팔 번 준비.
오, 약분이요.
뭐 약분 리딩이요.
파란 거부터 먹이고 기절.
팔 번 출발. 구 번 준비.
제가 띄울게요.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먹이고 기절.
십 번 출발. 못 나가신 분 준비해주세요. 못 나가신 분 출발.
자, 결빙 준비. 빨라요. 아, 빠르다니까. 이십칠 초잖아요.
순 약분이요. 파란 거부터 와요. 기절 먼저.
기절부터. 공kum해주세요, 이거.
네. 기절.
기절. 얼리지 마세요.
나이스.
얼리지 마세요. 이거 봐. 얼리지 마세요.
레버 재정렬.
어, 그렇게 했네.
정순 일 번 준비해주세요. 정순 일 번.
먼저 가세요.
검사님, 예.
예. 파란 거 먼저 와요. 먹이고요.
정순 일 번 출발. 이 번 준비.
기절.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아, 충전 하나도 없어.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이거 끝나면 약분이에요. 약분 준비하시고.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장군 약분. 얼리지 마세요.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먹이고. 기절 준비.
칠 번 출발.
기절.
팔 번 준비.
공kum. 오케이.
팔 번 출발. 구 번 준비.
차수님 바로 나가세요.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제가 십 번.
십 번 출발.
됐어요.
모장군 오실 때 반격 조심하세요.
못 나가신 분 준비.
빨리 가세요. 차수님. 아, 깝깝한데.
못 나가신 분 출발.
뭐 약분이요.
이거 좀 애매할 것 같은데 한번.
파란색 먼저 와요. 먹이기 기절이요. 먹이고 기절. 나이스. 꼬마님 빼고,
차수님 자기 번호 나가세요.
레버 재정렬.
꼬마님 빼고 조금만 약딜이요.
레버 재정렬이에요.
반격 조심.
순 약분이요.
저 약분 맞았어요.
파란 거부터 와요. 기절부터. 제가 띄울게요.
역순 십 번 준비해주세요.
기절 준비, 기절.
역순 십 번.
나이스.
역순 십 번 준비.
네.
저부터 나갈게요.
반격.
역순 십 번 출발. 이 번 준비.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뭐 약분이요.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빨간 거부터 해요. 기절부터. 기절 준비, 기절.
칠 번 출발.
칠 초 뒤에 순장군 얼리세요.
팔 번 준비.
사 초, 삼 초 얼릴 준비.
팔 번 출발.
얼리세요.
구 번 준비.
네, 나가시면 돼요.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방패 나와도 괜찮아요.
약분, 순약분.
됐어, 됐어, 됐어. 선기절.
네, 못 나가신 분 출발 준비해주세요.
선기절이요. 파란 거부터 와요.
얼리지 마세요.
못 나가신 분 출발.
기절.
기절. 오케이, 됐어.
뭐 장판이요.
나이스.
장판 조심하세요. 뭐 장판.
마령.
뭐 약딜 하셔도 돼요. 딜 나왔어요. 약딜 하셔도 돼요.
뭐 딜하지 말고 다 빠지세요.
딜 나왔어요.
뒤로. 원거리 빼고 다 빠지세요.
수, 수은 미친듯이 빡딜려, 이제. 딜 좀 뺄게요. 딜 잘 나왔어요.
됐다 이거.
레버 재정렬.
사장님, 먼저 가세요.
예.
반격.
정순 일 번 준비해주세요. 정순 일 번.
오, 약분이요.
뭐 약분이요.
자, 이제부터, 어,
빨간 거부터요. 기절부터.
정순 일 번 준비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다
기절 준비, 기절.
기절.
탈게요.
정순 일 번 출발. 이 번 준비.
아, 딱 나오다.
정상적으로 줄넘기 다 하세요.
예, 예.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순장군 약분, 얼리지 마세요. 또 얼었어요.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기절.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다시 말씀드리지만 얼리지 마세요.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칠 번 출발. 팔 번 준비.
차수님 바로 나갈 준비하시고요.
팔 번 출발. 구 번 준비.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십일 번에 나갈게요.
십 번 출발. 못 나가신 분 준비해주세요.
지금 모장군 오시는 분들 반격 조심하고 들어오세요.
못 나가신 분 출발. 혹시 한 분 더 계시면 준비.
뭐 약분이요. 뭐 약분.
지금 나가시면 늦어요.
빨간 거부터 와요. 선기절.
계속 줄넘기 하세요.
기절.
정상적으로 가면 돼요.
나이스. 꼬마님 빼고 약딜이요.
순 약분이요.
레버 재정렬.
빨간 거부터요. 먹이고 기절. 질되면 애쉬가 불쌍한 거보다 먹이고 기절.
슈니님 튕겼어. 한 분 튕겼어요. 그냥 진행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진행해야 돼.
네, 네, 슈니님 저 다음에 나오시면 돼요.
역순 십 번, 역순 십 번 준비. 역순 십 번 준비하세요.
깼어요.
역순 십 번 준비.
수고들 하셨어요.
네, 지금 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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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정상적으로 줄넘기 다 하세요. 그럼 깨요.
역순 십 번 출발. 이 번 준비.
이 번 출발, 삼 번 준비.
슈주님 다음에 나가시는 분 준비하세요.
삼 번 준비.
담배를 줘야겠다, 불쌍한.
삼 번 출발, 사 번 준비. 사 번 출발, 오 번 준비. 오 번 출발, 육 번 준비.
순장군 딜컷. 순장군 딜컷.
육 번 출발, 칠 번 준비.
딜하지 마세요, 딜컷. 아, 딜컷 하라 해서.
모장군 극딜.
칠 번 출발, 팔 번 준비.
모장군 극딜.
팔 번 출발, 구 번 준비. 구 번 준비.
네, 먹이면 끝나겠네요. 잘하셨어요. 먹이면
와,
구 번 출발, 십 번 준비.
끝나요.
드디어.
십 번 출발.
안 가셔도 돼요. 자, 그 모장군 딜에서 잡으세요. 극딜.
모장군 극딜.
됐어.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전원 생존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전원 생존.
와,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 한 번 챙기신 분.
와,
어쩔 수 없어요.
아까 그, 그, 네, 아까 그 붕대분, 그분이시네.
하길 잘했죠?
미쳤다, 전원 생존.
와, 드디어 잡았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금사님 축하드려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금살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예.
와, 깼어, 깼어, 깼어.
아, 일로 써.
칠 개월, 칠 개월 만에 깨네.
와, 씨, 깼다.
뭐 나왔을 것 같으세요?
야, 뭐 떴어? 바람, 야, 야, 바람기 나왔네.
소환사분들 뭐 나왔을 것 같으세요?
바람기 나왔어요?
돼지반지 나왔어요.
바람기 나왔네.
돼지반지.
오, 돼지 반지.
오, 돼지 반지요?
됐어, 됐어. 잘, 잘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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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우, 힘들다.
아,
와, 야, 그래도 뭐라도 봤다, 그래도, 진짜로.
오, 모순 영역이다. 어, 이도, 아, 이도.
어, 오백.
저희 파천주 열한 개 나왔어요. 여섯 개, 다섯 개씩 묶어서 팔게요. 다들 빨리 퇴근하셔야 되니까.
아, 이
파천주 여섯 개, 오, 사, 육백, 오, 사, 오백. 아, 육백이 나왔어요. 오, 사, 삼, 칠백, 오, 사, 삼, 이, 일.
야, 입찰금 겁나 올라가는데?
아, 배배형 어딨어요, 배배형.
나 여기 있어, 나 네
배배형한테 돈 주세요.
금사님, 금사님 다 오 번 나왔네요.
옆에.
이거 총망 잡은 것 같아요, 느낌이.
해골징한테 주세요, 해골징.
어, 그러게. 나 왜 해골인데.
아, 이거 허무하다. 내가, 내가 홀, 홀 했어야 되는데.
고생하셨어.
칠백 받았어. 칠백 받았어.
예.
음. 음.
파천주 다섯 개, 오, 사, 오십 안 돼요. 오백, 오, 사, 삼, 이, 일. 아, 오백오십 나왔네요.
오백오십.
오, 사, 삼, 이, 지지.
예.
예. 해골징에 돈 입금하시면 돼요.
화천주 오늘 스물두 개 먹었어요. 얼마지?
예.
와, 오백오십.
대상이 거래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스물두 개.
아,
야, 이걸 깼네. 역시 막트버프. 전원 생존이 더 신기해요.
와, 전생존이다, 진짜로.
음, 클- 클리어팍 같아.
저희 나름 클리어 팟으로 모집했어요.
아, 맞네. <laughs> 아, 맞네.
돈 받으셨어요?
응, 응, 응.
두 번째 못 깬 게 더 충격. 주술사 부패 오 번, 백, 백부터 오, 사, 백, 오, 이백, 오, 사, 삼백, 오, 사, 사백, 오, 사, 삼, 역시 오 번 부패. 이, 일, 어, 입금, 입금.
나 거래줘. 아이고. 받았어.
M, 아니, 암살자 부패 오 번, 오, 사, 백, 오, 사, 삼, 이, 일, 예,
아, 이런, 이럴 수가. <laughs> 졌어요, 혼자. 안 돼요.
와, 깼어, 깼어.
검사님.
아,
네.
기공사 부패 오 번. 어, 꽁이님 오셨어요? 그, 저희 깨버렸는데. 저분 입찰 되나요, 지금?
안 돼요.
안 될걸?
안 떠요. 뜨지를 않아.
아, 꼬마님 오 번, 백금 팝니다. 오 번, 모순부패 겁나 좋아요. 오케이, 입금하세요.
일로 오세요. 저한테 해골, 해골, 해골로 오세요, 해골로.
그 다음, 돼지반지, 돼지반지. 천금부터 천 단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 백금 안 받았어.
예. 천금 나왔어요. 오, 아, 십, 구, 팔, 칠, 육, 오, 예.
지금 반지냐?
돼지반지 천금, 시, 사, 이, 이천금, 십, 구, 팔, 삼천금, 오천금, 십, 구, 만, 십, 구, 팔, 칠,
자, 일단, 이천금. 뭐, 돼지 반지 먹으려고?
아, 지지전으로 갑시다.
육, 일 점 일, 십, 구, 팔, 일
지지전.
일 점 일.
점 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의외로 되게 싸게 나오네, 지금. 일 점 오공.
오케이. 축하드려요, 성명님.
어, 축하드립니다.
입금하세요.
되게 싸게 먹었다.
아,
진짜 싼 건데. 저 무슨 척클 했을 때 돼지반지 육만 금 나왔는데.
저요.
여기 해골, 해골징이에요, 해골징.
만 오천.
최고의 룩달 아이템.
음, 만 오천 원.
숙련의 상징이죠. 모순 형용.
돈 없는 분들 얼마나 억울할까.
최고의 룩달 아이템.
입금 받았어요?
아, 받았어, 만 오천 원.
예, 모순 형용 최고의, 아니, 최고의 룩다리래. 그 숙련의 상징.
일단 그럼 성당님 오백 금. 성당님 일단 오백, 육백 금 나왔어. 꼬꼬님.
그냥 구경하면 돼. 숙명님 천, 오, 사, 삼, 이, 일일일은 뭐예요?
성당님 천이야, 와.
아, 일, 일, 예. 천백, 천이백.
아, 천백 금, 천이백.
아, 아, 카운트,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천사백, 오, 사, 삼, 이, 일.
카운트 없이 그냥 계속 올라. 야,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천사백.
와,
예, 승명님 천사백.
독시.
음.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형, 저희 일, 이, 삼 렘 각각 얼마 나왔어요?
일, 이, 삼 렘?
예.
일단 일 렘이 구천백오십 금 나왔고, 그리고 이 렘이 만 칠백오십 금 나왔고, 삼 렘이 만 팔천이백오십 금 나왔어.
만 칠백오십 금이요?
아. 아니, 만 칠, 만 팔천, 야, 잠깐만, 다시 뛰어봐.
만, 만 칠, 만 칠, 만 칠천오십 금 맞죠?
만 팔천이백오십 금.
만 칠, 만 팔천이백오십.
삼 렘이, 삼 렘이 만 팔천이백오십이고, 이 렘이 만 칠천오백, 어, 예, 만 칠천오십 금.
아이, 아이,
이 렘이 만 칠천오십.
어, 깜짝아. 만 팔천, 얼마요?
만 팔천이백오십.
미리 드리려고 하셨는데 본주가 방해했어.
이백오십 금이요. 뭐였지?
숙명님. 야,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씨.
제가 할게요. 이보자,
오.
<laughs> 우와.
아이님, 숙명님, 손비님.
아, 다행이다. 이천금 파네.
지금 우리가 클각은 두 번째 판부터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십만 피가 안 되는 분들은 이거 무관부패 있잖아요. 무관 육 인. 그거 세 개 끼면은 십일만 이상 넘어가요. 그래갖고 무관부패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더라도 탱으로 올 건데, 주술사 그 결계랑 지금 얼리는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얼리는 사람이 이게 캐릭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갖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기 캐릭 뭐를 하면 어는지. 음. 나쁨만 나오면 얼어요. <laughs> 미칠 것 같아.
검사는 화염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나 계산 안 되네.
이제 뭐 한 주 깨보면 느낌 알잖아요. 그럼 다음 주는 더 빨리 깨겠지. 이제 클팟인데.
아, 멘탈 뽀개지고. 잠시만요.
잠깐만, 너 다시, 너 메모장 다시 띄워봐. 일, 그, 은선비님 옆에다가, 지금 몇 번, 육사, 이십사, 이십사. 어, 저게 드려야 될 거. 은선비님 제외하고, 음.
미안.
아, 고생하셨어요.
네, 아, 이거 분배금.
아, 분배 받고 가셔야 돼요, 분배.
네. 내가 다 가지고 있어. 얼마씩 드려야 되지, 그러면은?
각 파티에다가
각 파티에다가 얼마씩 드려야 되지?
만 천백십이 금이요.
만 천백십이 금?
예.
파티장님들 이쪽으로 오세요. 만 천백십이.
그리고 저희 파티는 따로 주셔야 돼요.
계란은 어디 있어? 만 천백십이. 아, 아, 잠깐만. 아, 파티장님들, 파티장님들. 네, 아니.
오, 솔개님 큰일 났어요.
어?
왜요, 왜요?
왜?
팀을 섞어버렸어요.
아, 섞였어요?
예.
그거 어떻게 다시 잡으려고?
그러게요. 인생.
어.
계산 맞아? 이십사 인 분배니까 기다려봐. 형 저한테 구천백팔십일 금 주시면 돼요.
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팸 어디 갔어? 팸, 팸, 팸.
아, 잠시만요. 저 계산 좀 하고. 우리 다 돈 벌자고 왔는데 돈이 우선이죠. 각 일 인당 천구백삼십일 금.
천구백삼십일 금?
저희 팀 저쪽으로 모여주세요.
팸 어디 갔어? 야, 너, 너 나한테 분배금 받아가야지.
저 여기요. 여기요. 네, 구일팔일 금 주시면 돼요. 구일팔일 금.
음. 출석부 돌리고 가세요.
아, 그, 형수.
일구삼일.
형수?
이쪽으로 오세요. 받은 분 빼고 일로 오세요.
형수.
일구삼일.
이 파티 이쪽으로 오세요. 형수.
네.
그, 뭐야. 분배금 일 인분치 편아님 또 드려야 돼. 춘희님 탈퇴하셨어, 방금. 피곤하시다고. 아, 편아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제일 목 아프실 텐데.
님 어디
어, 숙명님, 죄송한데 잘못 드렸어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저한테 칠백구십삼 금 주시면 돼요.
아,
아, 총마 영상 같이 보려고 했는데 너무 늦었나? 네, 나중에 다음 주에 보죠.
총마 배울 분은 시간 있는 분들은 알려드립니다.
아.